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파렛트컨테이너협회 김동열 전무이사입니다. 오늘 SCM FAIR 전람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희 협회도 공동 주최로 여기 참여하고 있습니다. 저희 협회는 현재 28년 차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표준 팔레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급하고 확산하는 주요 업무를 갖고 있습니다. 또한 이를 모든 업체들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동화 시스템 또는 정보화 시스템을 구현하며 궁극적으로는 친환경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저희가 오늘 전시한 항목은 크게 저희 협회 소개, 그 다음에 아시아 팔레트 시스템 연맹 소개, 그 다음에 매년 11월 10일 날 행사하는 산업대상과 창의성 공모전 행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특별히 올해부터 저희가 유닛로드 시스템 전용관을 개설했습니다. 모든 하주들 또는 팔레트 공급자, 렌탈업자들이 모든 정보를 공유하고 홍보할 수 있도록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